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 5월 2일 이무환TV 방송, 생방송, 페이스북 직접 방송, 그 중에서도 라이브 방송, 이무환TV 방송 새벽 4시 30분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의 화두, 이무환TV 방송의 주제는 세계 평화 통일 성읍 완성 혁명의 주인공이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천주를 평화 통일로 왕국 창건의 주인공 신인 허경영 본자님 제목입니다. 천허권래, 천허권래, 하늘로부터 받아온 정감록 비결에도 있는 천허권래의 이 대대로 내려오면서 그것이 비결로 보여준 천허권래. 이 천허권래는 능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능력 플러스 권능 플러스 능권, 능권의 주인공이라는 뜻입니다. 이 천손민족 조국 대한민국의 천주를 통일할 천하통일의 주인공, 세계 일가족 시대권을 직접 실현하기 위해서 오신 주인공, 본심 본태양 본자 신인 허경영 총재님을 존칭하는 것입니다. 천주평화의 갈망, 천주 소망, 통일의 원천 주인공, 이 시대에 이미 출현을 해서 1차, 2차, 3차, 4차, 5차, 6차, 7차까지 출정을 하여 세계 만민 앞에 보여주고 들려주고 그들 앞에 공약으로서 33 공약, 그리고 중산주의 정책에 있어서 진정으로 백성을 사랑하는 위민 정책, 신정 정치의 정책을 이미 다 시스템적으로 보여주신 정말 천주 역사적 사명대사 주인공이 이 지구상에 오셨습니다. 신인은 다이아몬드 보석을 말하면 바로 원석입니다. 원석. 원석 다이아몬드 보석산의 원자재, 원천적 주인공이 바로 허경영 총재님이십니다. 이제야 73년 그 고귀한 나날 중에서 최근 서울특별시장에 출마함으로 말미암아 이 서울부터 시작해서 전국에 조금씩 조금씩 허경영의 그 본연의 모습, 본연의 진면목, 본연의 원천적 가치, 본연의 정말 위대한 본연의 모습을 알게 되고 이제야 겨우 강아지가 눈을 뜨는 형국이 되고 있습니다. 해인시대 유튜브 만능 정보화 시대권에서 신인 허경영 총재의 그 진면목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알아보는 지성인들이 생기겠습니다. 정인태 신지식인 교수님을 비롯해서 손상대 그리고 이봉규 그 참 새누리당 이 자유한국당 그 전에 그 비대위원을 지낸 이준석님 그리고 지금 현재 경기도 도지사이신 이재명님, 이재명 도지사님도 허경영 씨를 정말 존경한다. 존경한다는 말을 대학가의 그 어떤 강연자에 가서 직접 심정적으로 표출하고 정말 사실 그대로를 존경심을 우러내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허경영 총재가 30년 전부터 그렇게 강조하신 국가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다. 도둑놈이 많다는 그 말이 100% 맞다. 100%. 100% 그것은 100%다 100%다 하시면서 허경영 씨를 나는 정말 존경한다. 이런 말씀을 한두 번 하는 것이 아닙니다. 2021년 12월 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이제 7개월 남았습니다. 최종 임계점입니다. 임계점. 물을 탱크에 채우면 한계가 있습니다. 80%, 90%의 그 한계점이 왔을 때는 이제 때가 이르러서 물이 넘칠 수 있는 때가 곧 오는 것입니다. 넘어가는 그 임계점, 그것이 곧 때가 이르렀습니다. 유튜브 허경영 강연에서 검색을 조심조심 분석 검증하고 있습니다. 이무환TV 방송, 특히 이무환은 허경영 총재님을 5년 5개월, 이제 어제부로 5년 6개월째죠. 5년 6개월, 참 엄청난 세월입니다. 저에게는.
5년이면 벌써 60개월이고 60개월하고도 6개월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66개월이죠. 66개월 동안 저희도 본심 본태양 허경영 총재님의 그 천비의 그 깊은 밀사적 사명, 하나님 점지의 사명, 하나님 화신체의 그 모습을, 진면목을 깊이 깊이 연구하고 분석하고 타진하고 그를 직접 만나서 수백 번 대화를 통하고 또한 이 무릎팍에 앉아서까지 정말 그 다정다감한 인간미의 분출을 보면서 아, 정말 이분은 조국 대한민국만 구세 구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인류, 도탄에 빠진 전 인류를 구제하실 이 조국 대한민국의 주인공, 세계 인류의 구원, 구주, 해방, 완전 해방, 평화 해방의 주인공이시구나 하는 것을 저는 깊이 체감, 체휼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지금도 매일 하루에 4시간, 5시간, 6시간, 7시간을 연구 분석하면서 그 말씀을 저희의 심정 속에 계속 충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무환TV 방송이라는 그런 협찬이라는 내용과 더불어 허경영 강연, 즉 유튜브에서 허경영 강연 검색하세요 하는 그런 이 팜플렛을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매일 300장 이상을 전주대에도 붙이고 또한 벽면에도 붙이고 각 가정 이 점포 안으로도 넣어주고 또한 길거리에도 돌을 올려놓고 또한 사람들한테 전해주기도 하면서 매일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이 눈에서 멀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가는 곳마다 허경영 유튜브에서 허경영 강연 검색하세요. 이것이 10m, 15m, 어떤 죽도시장 그 개풍약국 최고의 중심지 앞에는 2m, 3m 거리에 허경영 강연 팜플렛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허경영 총재님의 그 천비의 가치와 그 능력과 능권, 그 앞으로 진행될 역사적인 대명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깊이 알기 때문에 저는 허경영 알리기, 허경영 제대로 알리기, 허경영의 그 진면목을 깊이 체감, 체휼한 그대로를 만민에게 전령사로서 전해주기 위해서 저희도 정인태 교수님의 그 심정권을 함께 이 동생 동역을 하게 되었는 것입니다. 이제는 유명세를 계속 타고 있습니다. 양심 정치인, 양심 지식인, 신지식인, 그 최고위급 지도자들도 많은 관계를 형성하고 그들도 허경영을 연구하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 감축드리는 바입니다. 이 무성무부가 있습니다. 예, 어제도 무성무부, 즉 토요일 강연, 매주 토요일 오후 4시 조금 넘으면 하늘궁에서 직접 강연을 하십니다. 그리고 토요일, 오늘도 일요일 오후 4시 조금 넘으면 하늘궁에서 질의응답과 동시에 강연을 하시게 됩니다. 정말 어느 누가 어떻게 묻든 간에 10초 내로 바로 그 답이, 정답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렇게도 직설직방 그 속 시원하게 완전히 고민과 그 가슴에 엉켜있던 것을 풀어주시는지 완전 고민과 고통과 고역과 역경, 그 심정의 그 갈등을 완전히 해소 해결해 주시는 해방의 주인공인 것입니다. 오늘도 오후 4시 이후에 허경영 강연, 허경영 강연, 유튜브에서 허경영 강연 유튜브 검색하시면 바로 들을 수가 있고 허경영의 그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심정적으로 정말 고귀한 정보, 인생의 참삶, 참맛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허경영 총재님은 이 전 인류에게 희망부입니다. 정말 허경영 총재님은 전 인류의 참 양심, 참 심정의 주인공입니다. 희망과 용기와 사기와 열정과 살맛나는 세상, 신바람 나는 세상, 정말 양심의 분출의 세상, 참맛을, 인생의 참맛을 느끼게 하는 참 주인공이 바로 허경영 총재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어제도 무성무부 천하일가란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무성무부, 즉 성이 없어지고 부서가 없어진다. 부, 정부, 기구 조직이 없어진다. 즉 무정부 세계 정부의 일성 정부가 된다. 그러므로 무경, 무소속, 무연고, 무차별, 무정부, 그 황조권의 황제 폐하의 역사적인 그런 왕권 정치의 주인공이 된다, 이런 뜻이죠. 천하 일가 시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너와 나가 따로 없습니다. 모든 것이 분별하면 안 됩니다. 또한 의식하면 안 됩니다. 관념을 가지면 안 됩니다. 혼연일체, 즉 완전일체권, 그러니까 일심일체, 일념, 일화, 일회, 일통, 일정, 일가의 그러한 형제 자매의 고귀한 정성의 동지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 유교, 불교 모든 것을 통해서도 이 중요한 말씀 중에 10계명이 있고 10회훈이 있고 18정도가 있고 8복이 있습니다. 산상보훈 8복이죠. 이 10계명 속에는 여러 가지 계명이 있습니다만 부모님께 효도하는, 부모에게 효도하라, 부모에게 효도하라는 그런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백행지의 근본은 부모에게 효도하는 효행이다. 이러한 내용도 여러 가지 내용 중에 그 부모 효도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10회훈 중에서도 주자 10회훈이죠. 주자, 맹자, 장자, 노자 이런 여러분들의 그 한 있지만 사서 삼경이고 이 모든 그 명심보감 속에 보면 효도, 효행에 대한 선적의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첫 구절도 주자 10회훈, 불효부모 사후에, 불친가족 소후에, 불치담정 도후에, 춘불경정 추에 이렇게 해서 쭉 이제 보면은 그 제1호가 불효부모 사후에입니다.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으면 돌아가신 뒤에 뉘우친다. 가족에게 친절하지 않으면 멀어진 뒤에 뉘우친다. 이런 주자 10회훈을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 다 외우고 그것을 전국에 약 3만 장 이상을 보급을 했습니다. 삼강오륜 주자 10회훈을 저는 전국에 많이 보급을 하게, 고등학교 3학년 졸업하기 직전이었죠. 저는 상업고등학교 출신이니까요. 그래서 이 10회훈도 참 효행, 바로 효정, 가장 중요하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팔정도, 불교의 팔정도죠. 팔정도에서도 효도, 정의, 정성, 공명, 정대, 공의, 공정, 공동선을 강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산상보훈 팔복 중에서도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칭호를 받으리라 하고 있습니다. 평화의 주인공, 화평의 주인공적 삶, 바로 이 하늘 점지, 하늘의 능력, 하늘의 능권을 가지고 오신 그 예수님의 화평의 왕, 평화의 주인공, 그 이 자질과 그 카리스마, 그 하나님의 화신제적 삶, 그 삶의 마지막 최종 주자로서 이 지구성에 추수를 하러 오신 최종 마지막 수확의 주인공이 본심 본태양 허경영 총재님이십니다. 허경영 총재님의 그 중산주의 정책, 중도 정책, 그 중용주의 정책, 위민 정책, 진정한 참 행복 실현의 참 정책, 신정 정책의 본류입니다. 평화, 공존, 정의, 공의, 정석, 정도 이상세계 실현의 그 고귀한 정책이죠. 대자연의 원리에 순응 순리하고 순성, 순도 100%, 순진무구, 순혈, 순혈의 주인공 바로 허경영 총재님이십니다. 절대성 사수 최고의 공덕의 주인공입니다. 정말 인간을 사랑하고 인간을 위하고 인간을 존중하고 인격을 존중하며 정말 부모와 자식처럼 너무나도 고귀하고 따뜻하고 포근한 그런 심정자세로서 인간미를 분출하시는 인간미의 최고의 중심축을 세우시는 허경영 총재님의 그 인간미는 정말 닮고 닮아야 하는 것입니다. 진짜 통일, 진짜 통일, 하나님 뜻을 중심 삼은 그러한 통일입니다. 하나님 중심 통일입니다. 이 하늘궁 본관엔 100궁, 200궁, 300궁 이렇게 궁을 만들어서 지금 현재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것이 바로 백마의 동산을 만들고 동상을 만들고 분수를 조각상을 그리고 성전을 만들어서 아주 멋지게 진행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인간 최고의 교육관이면서 인생 최고의 백궁 가는 백궁 수도 도장이죠. 그래서 진짜 하나님 신통일 중심, 일심일체 일화 일정 일통 완전 완미 화평통일의 왕국을 만들고자 하는 것입니다. 화평천국, 평화천성, 허토피아, 허토피아 유토피아 세계를 만들고자 하는 허경영 총재님의 그 천주적 대사명 앞에 우리는 완전 통일 최종 성공 성취 주인공 허경영 총재님을 모시고 우리는 세계 평화통일, 천주 평화통일 창건의 중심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더욱더 준비정성 삼며 노력하는 우리 동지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허경영 사랑, 회가 정식으로 발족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무환TV 방송에서는 공식적으로 협찬을 하게 됩니다. 이 가장 중요한 것은 각 가정마다 독서실을 운영하고 각 가정마다 공부방을 운영하고 각 가정마다 마음수련센터, 즉 마음을 수양하고 수도하고 수행하고 참선하고 명상하며 영성수련센터를 만들어서 정말 인생을 가장 아름답게 살 수 있는 역사적인 대업의 주인공, 고귀한 선조의 반열에 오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무환TV 방송은 오늘로서 이제 190일째입니다. 190일째. 정말 귀한 역사적인 날이죠. 새벽 4시 정각에 기상하였습니다. 완전히 습관화되었습니다. 4시 30분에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진행합니다. 하루에도 두 번, 세 번, 네 번 이슈가 있을 때마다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됩니다. 이제 역사적인 대명 앞에 이무환TV 방송도 함께 할 것을 각오하고 결심합니다. 전 국민이 새벽 4시에 일어나기 운동, 전 국민이 각 가정마다 독서실을 운영하고 공부방을 운영하고 영성수련센터를 운영하면서 가족과 함께 이웃과 함께 화목하고 행복하고 멋진 일생을 엮어나가는 화평의 주인공이 되시길 진심으로 진심으로 합장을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네.